오늘 말씀 제목은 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
다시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
자, 전사님이 지지난주에 찬양이 뭐라고 했어요?
자랑하는 거 하나님.
하나님을 어떻게 하는 거?
높이는 거.
그렇지, 높이는 거. 반주에 맞춰 노래 부르는 게 찬양이 그것도 한 부분일 뿐이에요. 우리가 몸으로 하든 말로 하든 하나님을 높이는 모든 게 다 뭐라고? 찬양이에요. 네, 바르게 앉으세요. 네. 네. 자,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하나님의
다시 시작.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양하게 하셨습니다. 다시 시작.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양하겠습니다. 자, 뭐라고? 거저 주신 은혜를 찬양. 그러면 거저 주신 게 뭐예요? 거저 주신 은혜가 뭐예요? 어? 어, 비슷했는데 말하는 건 아니에요. 자, 거저 주셨다는 말은 프리하다는 거예요. 프리. 어, 우리가 헷갈리면 안 되는 게 공짜가 아니에요. 우리는 뭐 이거 영어로 this is free 하면 공짜입니다라고 해석하는데 그거는 조금 아쉬운 거예요. 이게 뭐냐면 대가가 없다는 거예요. 대가가. 여러분 편의점 가면 돈 내고 사 먹어요, 안 사 먹어요? 상품권을 주든 돈을 내든 사죠. 근데 이것은 내가 그것을 가져가도 내가 뭘 지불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거저 주셨다는 것은
거저 주셨다는 것은 지불할 필요가 없다는 거다.
지불할 필요가 없다는 거다. 그러니까 나한테 책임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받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의 은혜를 거저 주신 은혜라고 했을까요? 우리가 아무런 대가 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기 때문에. 자, 여기 손 들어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뭘 지불했다 하는 사람 손 들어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 하나님 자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죠? 여러분이 뭐 지불했어요?
아니요.
뭐 냈어요?
아니요.
하나님 뭘 요구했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거저주신 은혜예요. 그게 프리하다는 거예요. 근데 거저주신 은혜를 어떻게 한다고요? 자, 바울 목사님 말씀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제 아래 있던
여러분, 우리는 원래 뭐 아래 있었다고요? 하나님 알기 전에 죄 아래 있었어요. 근데 죄 아래에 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아무것도 지불하지 않고 하나님 자녀가 됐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집에서 밥 먹는데, 저녁밥 먹는데 엄마 감사합니다 하고 천 원 주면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가족이니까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죠. 그럼 천 원 주면 엄마가 좋아할까요? 아니죠. 엄마가 되게 싫어할 거예요. 왜 싫어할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이 밥 먹을 때마다 엄마한테 돈 주면 그거는 엄마의 사랑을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뭐 하면 돼요? 밥 먹을 때 감사합니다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당연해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하나님 저 자녀 되게 해서 감사합니다, 제가 주님께 백만 원 드릴게요 이러면 주님이 기뻐하실까요? 아닌 거예요. 어떤 것도 지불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거저 주신 은혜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의 된 자녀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거예요. 아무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아닙니다. 아무나 하나님을 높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찬양을 하는 거예요, 해야 하는 거예요? 하는 것과 해야 하는 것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아요. 하는 건 뭐냐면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하는 거예요. 이게 하는 거예요. 근데 해야 하는 건요, 내 마음과 상관없이 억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교회 예배 올 때 끌려왔어요? 안 가면 엄마한테 혼나, 막 그래서 왔어요? 그렇게 온 예배가 예배가 될까요? 여러분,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누가 시켜도 하지 않는 것, 누가 시켜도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하는 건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억지로 하는 순간 그거는 해야 하는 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뭘 기뻐하실까요? 일 번일까요? 이 번일까요? 하나님이 이 번을 기뻐하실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여러분의 찬양은 해야 하는 일인가요? 아니면 감사하는 일인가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네.
진짜요? 자, 육 학년 친구들 고개를 드세요. 자, 여러분에게 찬양과 예배는 하고 싶지 않아도 해야 하는 일인가요? 아니면 여러분 마음속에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하는 감사인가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뭘 보실까요? 하나님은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진짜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건지, 아, 안 하면 안 되니까 그냥 가서 하지 뭐, 아, 엄마가 가라고 했으니까 가지 뭐, 아, 안 가면 혼나니까 가지 뭐 라고 하는 건지, 하나님 여러분의 마음을 정확히 보십니다. 여러분은 몇 번이에요? 해야 하는 일입니까? 아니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여기 앉아 계십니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거예요. 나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있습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아담과 하와가 아들을 낳았죠. 가인과 아벨을 낳았습니다. 아벨 예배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받았어요. 가인의 예배는 안 받았어요. 딱 하나 차이였어요. 믿음 차이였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가장 먼저 보신다는 사실을 잊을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나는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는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학교 가는 것처럼 예배 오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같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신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이 영광스러운 은총에 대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하다는 단어는요, 동사가 아니에요. 명령형도 아니에요. 니네가 해야 돼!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찬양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동번역 성경은 찬양할 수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기 때문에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 따라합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찬양할 수 있어요. 여기서 안다는 건요, 머리로 아는 게 아니에요. 머리로 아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으로 느끼고 아는 거예요. 그게 진짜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아는 만큼 찬양할 수 있어요. 누가 시키는 게 아니잖아요. 찬양의 이유가 되신 하나님. 이런 찬양 가사였습니다. 나의 찬양 멈출 수 없네. 이해 안 되죠? 이해 안 되죠? 전도사님이 찬양을 듣는데 뭐 새 힘 주신 하나님이라는 가사가 있었어요. 사순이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왜 하나님 노래하면서 새 힘 주세요? 그 사람이 뭐라고 했게요? 선생님 뭐라고 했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가 아직 몰라서 그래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은혜는 하나님께 받은 것을 아는 사람들만의 고백이다. 받은 것을 아는 사람들만의 고백이에요. 알 때 고백할 수 있는 그게 은혜인 거예요. 근데 모르면 은혜라고 말하지 않아요. 모르면 감사하다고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다 똑같은 걸 주셨는데 누구는 은혜라고 얘기하고요, 누구는 은혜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왜요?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받을 자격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있어요? 우린 죄인이잖아요. 일주일 삶을 돌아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요? 전도사님도 없어요. 전도사님도 하나님 자격, 사랑 받을 자격 없어요. 저는 요즘에 매번 느끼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시는 걸 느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 때 찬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깊게 생각해 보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예배하고 찬양하는데 반드시 이유가 있으면 좋겠어요. 해야 하니까 하는, 엄마 아빠가 교회 가라고 하니까 가는, 가야 되니까 가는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여러분만의 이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건 어른들이 하는 거죠. 전 어려서 상관없어요. 어려서 모르겠어요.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믿음은 나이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 시작. 하나님이 이유가 될 때 말씀 위에 바로 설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이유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하는 거야 하는 고백을 하는 순간 여러분의 믿음은 엄청나게 점프할 거예요. 하나님이 이유가 되지 않는다면 글쎄 모르겠어요. 선생님 좀 안타까울 것 같아요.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장 감사했던 건 여러분들이 어, 교회를 너무 좋아한다는 거예요. 교회 싫어하는 사람 있어요? 교회 오는 거 싫은 사람 없잖아요. 근데 저는 여, 여러분 조금 이런 마음 가졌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것을 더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교회 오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주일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곳에 와서 예배하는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이 예배뿐만 아니라 앞으로 드리는 모든 예배, 앞으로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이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나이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고 찬양할 건가요? 아, 하기 싫은데, 아, 가기 싫은데, 아, 집에 편하게 좀 하면 안 돼요? 좀 편하게 보고 싶을 때 보면 안 돼요? 아, 나 좀 하고 싶은데. 이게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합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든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리든 그 이유가 하나님이 되길 바래요. 누가 좋아서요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길 바래요. 그래서 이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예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하나님 찬양하는 이유예요. 여러분 아까 우리 고백했죠? 찬양 가사 기억하세요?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왜요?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하나님의 사랑의 이유가 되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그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설교 한 편으로 알 수 없어요. 이 예배를 통해 제대로 알 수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의 고백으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세요라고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머리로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마음으로 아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이 그 사랑을 고백하는 찬양과 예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유를 바르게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예배와 이 찬양의 이유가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